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칠 번도 책임재산 보전에 관한 설명인데요. 책임재산 보전은 채권법 총론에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책임재산 보전 그러면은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채권자 대위권하고 그 다음에 채권자 취소권이 있어요. 이게 책임재산의 보전입니다. 민법에서 채무자의 책임재산은 채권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책임재산이 있어야지만 채권자가 채권의 실현 만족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존하는 방법 수단이 채권자 대위권과 채권자 취소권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채권자 대위권과 취소권에 대해서 얘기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책임재산의 보존에 대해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일 번 문장 보시면 일단 여러분 채권자 대위권은 뭐니, 뭔가요? 채권자 대위권. 대위. 대신한다는 거거든요. 뭐냐면 어, 채권자가 채무자의 권리를 대신해서 행사한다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보존해야 할 채권이 있을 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채권 보존할 피보존 채권이 없는데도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서 함부로 행사할 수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채권자 취소권은 뭐냐면 채무자가 자기의 재산을 어, 고의로 악의로 그다음 채권자한테 그 이행당하지 않으려고 어, 사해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권자가 채무자가 그 법률행위를 사해행위를 했으면 를 하면 채권자는 자기 채권 실현이 불안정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채무자가 한 이 사해행위를 취소를 하고 그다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취소해서 원상 회복하는 권리가 채권자 취소권이에요. 그래서 채권자 대위권과 채권자 취소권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지문은 뭐냐면 이거죠. 채권자 대위권과 달리 채권자 취소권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채권자 취소권은 얘는 재판상 행사해야 한다 라는 겁니다. 재판상 행사해야 하는 권리는 채권자 취소권이에요. 채권자 대위권, 대위권이 아니라 둘 다 실체법상의 권리이긴 하지만 채권자 취소권은 재판상 행사해라 라고 돼 있어요. 네, 그 차이가 있으니까 그걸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일 번 질문부터 보면 채권자 대위권 관련해서 채권자가 대위권을 행사할 당시 이거예요, 여러분. 채무자가 권리를 재판상 이미 행사했을 때는 그 설사 그 재판에서 패소 확정 판결을 채무자가 받았더라도 이건 여러분 채무자 권리를 행사한 거잖아요. 그쵸? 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채권자는 채무자를 대위해서 채무자의 권리를 행사할 당사자 없다. 이거 맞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도 자주 나오는 지문이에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 채무자의 법률행위가 통정 허위 표시인 경우에는 민법 백팔 조의 통정 허위 표시인 경우에는 채권자 취소권 대상이 된다. 예, 맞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 번 채권자 대위권에 의해서 채무자의 권리를 행사하면서 그 사실을 채무자에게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라도 채무자가 자기 채권이 채권자에 의해서 행사되고 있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채무 그 처분을 가지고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네, 이것도 맞는 질문이고요. 네. 그래서 일단 정답은 사 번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우리가 이혼을 하게 되면 이혼의 효과로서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재산분할 청구권이죠. 이 재산분할 청구권이 협의 또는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해서 그 구체적으로 내용이 형성되기 전에도 구체적으로 권리가 발생하였다고 할 수 있으므로 이를 보존하기 위해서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라고 문제가 되는데, 자, 이때는 행사할 수 없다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에요. 자, 이혼으로 인한 재산분할 청구권은 그 협의 심판에 의해서 구체적 내용이 형성되기 전까지는 그 범위 내용이 불명확, 불확정하기 때문에 구체적 권리로 형성, 형성됐다고 볼 수 없다. 따라서 이를 보존하기 위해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